정법은 정선호구 제2강 법의 의미와 이념 시작합니다. 오늘의 학습 목표, 법의 의미와 이념을 이해할 수 있다. 법의 이념, 이념이라고 하는 단어는 그 주체가 얻고자 하는 이상향이란 뜻으로 결국 최고 개념의 의미예요. 무슨 이야기냐면 결국 우리가 얻고자 하는 바가 무엇이냐, 법이라고 하는 게 얻고자 하는 바가 무엇이냐, 그걸 보고 이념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오늘은 법의 의미에 대해서 먼저 배우고 두 번째로는 법의 이념, 얻고자 하는 지향점이 무엇인지에 대해서 학습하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생각해 보겠습니다. 2019년 1학년 1반에서는 학급에서 방구를 발포하는 행위 등으로 인해서 여러 학우들이 생명권에 심각한 침해를 받고 있다는 불만이 끊이질 않았다. 그래서 정법은 2020학년부터는 학급 내 살포, 가스살포 금지라고 하는 학습 규칙을 새롭게 신설해서 그의 적절한 제재와 처벌에 의해서 학급을 운영하고자 한다 라고 주제문, 제시문이 나와 있어요. 학급 내 가스 살포 금지를 학급 규칙으로 제정한 이유가 무엇일까요? 지금 옆에 뜨고 있는 사진은 작년 저희 반 수학여행 때 사진입니다. 저희 반에서 있었던 사건이라고 선생님은 말할 수는 없어요. 근데 분명히 어떤 방구를 발포하는 사건들이 발생을 했고 그로 인해서 주변 지역에서 많은 피해를 얻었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이런 활동으로 인해서 굉장히 건강이나 혹은 생명권에 심각한 침해를 막고자 결국은 학급 규칙을 제정하게 되는 건데요. 이와 같이 규칙, 우리가 이제 배우게 되겠지만 이걸 이제 넓은 의미의 법이라고 봅니다. 이 법이라고 하는 것은 어떤 행동의 제재의 대상이 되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는 오늘 이 수업을 통해서 법의 의미 그리고 이념에 대해서 더 명확히 배워볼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법. 많이 들어봤어요. 법. 법이란 무엇일까요? 일반적으로 법이라고 하는 것은 뭐냐면 사회 구성원, 어떤 사회 집단에 있었을 때의 행위를 규율하고 질서를 유지하기 위해서 국가가 만든 규범 혹은 규칙인 겁니다. 더 쉽게 이야기해서 어떤 행위에 대한 규범을 말해주고 그 행위의 규범을 어겼을 때 그에 대한 제재에 대해서 이야기하는 것을 우리는 법이다 라고 이야기를 하고요. 그래서 이 법이라고 하는 것은 행위규범과 두 번째 재판규범으로 이루어져 있고요. 마지막 세 번째로는 강제성, 이렇게 총 세 가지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자, 예를 들어 볼게요. 무엇을 어떤 규칙을 세울 때 무엇을 하지 마라 라고 했는데 그 행동을 했어요. 예를 들어서 점심시간에 학교 밖으로 외출하지 마십시오 라고 하는 규칙을 세웠는데 그걸 어기고 나갔습니다. 행위규범을 위반한 거죠. 그러면 그런 어긴 행위에 대해서 밑에 나와 있는 것처럼 재판규범, 그런 행위를 했을 때는 어떻게 처벌한다 라고 하는 기준점을 미리 제시해 주는 게 법이고요. 여기 나와 있는 것처럼 행위규범과 재판규범은 반드시 강제성을 가지고 있어야 됩니다.
이게 굉장한 의미를 가져요. 시사점을 갖습니다. 이유가 뭐냐면 우리가 무엇을 해라, 무엇을 하지 말아라고 하는 것은 도덕도 있고 종교도 있습니다. 하지만 이런 도덕과 종교는 강제성을 띠지 않아요. 그들이 자발성에 의해서 움직이지만 여기 나와 있는 법은 원하건 원하지 않건 강제성에 의해서 지켜져야 되는 것이죠. 그래서 유명한 명언이 있죠. 악법도 법이다. 아무리 옳지 아니한 법이라고 하더라도 강제성을 띠고 있기 때문에 반드시 지켜야 된다. 즉 법이라고 하는 것은 이와 같이 세 가지의 의미를 통해서 이루어진 것이다 라고 이야기할 수 있는 겁니다. 이렇게 법이 행위규범과 재판규범을 가지고 있어요. 그리고 강제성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러면 그 법이라고 하는 것만 가지고 있는 특성이 있을 건데 우리는 오늘 그 특성까지 공부를 해야 의미를 명확히 배웠다라고 얘기할 수 있겠어요. 특성에는 단계적 구조성이라고 하는 게 있습니다. 무슨 이야기냐? 법이라고 하는 것을 무조건 만든다고 해서 지키는 게 아니에요. 반드시 이 법은 그 위에 상위법이라고 하는 기준에 근거해서 법을 만들어야 되고요. 그 상위법 중에 최상위법을 우리는 헌법, 법 중에 법이라고 부르고 그 밑에 법률, 그 밑에 명령 이런 순으로 지켜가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헌법이 제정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밑에 법률이 있어요. 근데 이 법률이 아무리 강력한 법률이라고 하더라도 헌법을 위반하면서까지, 위헌하면서까지 지켜야 되는 부분은 아니라는 거죠. 마찬가지로 행정명령이 지금 발표가 됐어요. 예를 들어서 코로나로 인해서 다중시설을 이용하지 못하게 하는 행정명령을 내렸습니다만은 그 행정명령이 법률을 위반하면서까지 지켜야 되는 부분은 아니고요. 마찬가지로 헌법을 위헌하면서까지 지켜야 되는 부분은 아니다. 이런 의미를 띠고 있는 걸 단계적 구조성이라고 합니다. 정리해볼게요. 법이라고 하는 것은 어떤 행위규범과 재판규범 그리고 강제성을 주는 것이고 이 법이라고 하는 것은 단계적 구조성이라고 하는 걸 가지고 있는데 그 기초가 되고 가장 최고의 힘, 우리가 최고 규범성 혹은 시원성이라고 불리우는 것은 결국은 헌법이구나. 그래서 오른쪽에 나와 있는 것처럼 가장 최상위법으로 헌법이 있고 그 밑으로 법률, 그 밑으로 명령, 그 밑으로 자치법규라고 하는 게 있는 겁니다. 띄어져 있는 부분은 뭐냐면 밑에 나와 있는 명령의 대통령의 명령은 법률과 같은 효력을 가지고요. 총리령과 부령 같은 행정부 자체의 의령은 그 밑에 성격을 갖습니다. 이와는 반대적으로 자치법규는요. 중앙기관이 아닌 지방자치기관에서 만드는 부분들인데 이 부분은 우리가 저 뒤에 가서 더 명확히 배워볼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이와 같이 법의 의미에 대해서 학습을 했으면 이제 법이 추구하고자 하는 지향점인 이념에 대해서 공부해보고자 하겠습니다. 자, 법의 이념은 첫 번째로 정의가 있습니다. 우리가 일반적으로 정의라고 하는 것은 공동생활에서 모든 사람들이 그 법을 지켜가는 것, 그걸 정의라고 불러요. 하지만 무조건적으로 지키게 됐을 때는 엄청나게 많은 희생과 혹은 고통이 감수가 되는 부분이 있어요.
왜냐하면 모든 사람이 처한 상황과 모든 사람이 닥칠 상황이 다 같지 아니하기 때문이죠. 그래서 이 부분을 보다 해결을 해보고자 우리는 과거 선험적인 결과인 아리스토텔레스의 정의를 많이 데려와서 이야기를 합니다. 그래서 아리스토텔레스의 정의를 기반으로 일반적으로 평균적 정의와 배분적 정의로 나뉩니다. 평균적 정의라고 하는 것은 우리가 흔히 들어본 평등을 기반으로 이야기를 하는 건데요. 절대적 평등, 형식적 평등을 이야기하고 있는 것처럼 모든 사람을 동등하게 대해야 된다라고 하는 기준에서 우리가 보통 참정권 선거에서만 이루어지는 건데, 어떤 사람이건 재산이 많건 적건, 지식이 많건 적건, 몸무게가 많이 나가건 적게 나가건 모든 사람에게 한 표씩을 주는 이런 형식적인 평등을 의미하는 걸 평균적 정의, 그리고 배분적 정의라고 하는 것은 상대적, 비례적, 그리고 실질적 의미의 정의라고 우리가 보통 이야기를 해요. 그 사람이 가지고 있는 능력이나 혹은 공동체에 이바지한 정도에 따라서 다르게 배분이 되는 걸 우리가 흔히 배분적 정의라고 이야기를 하고, 이것을 윤리학에서는 같은 것은 같게 다른 것은 다르게 대우해야 된다라고 불리는 정의를 배분적 정의라고 합니다. 근데 여기서 우리가 오개념을 가지면 안 되는 부분이 뭐냐면, 흔히 들었을 때 평균적인 정의보다는 배분적인 정의가 좋다라고 이야기를 하겠지만, 우리는 지금 가치를 다루고 있는 가치학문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뭐가 좋은지에 대해서 명확하게 볼 수가 없어요. 예를 들면 배분적 정의가 옳다는 미명하에 시작됐던 게 아우슈비츠 수용소의 그런 사건들이 있었어요. 예를 들면 우리는 유능하고 위대한 국민들이고, 반대로 유대인 같은 경우는 우매하고 어리석은 국민들이기 때문에 그들에게 이런 행동을 하는 것에 대해서는 당연히 정의로운 거다. 이렇게 배분적 정의에 의거해서 모든 악행들이 자행됐던 부분이 있기 때문에 두 개 중에 무엇이 옳은지에 대해서는 우리가 보다 고차원적 사고력을 통해서 상황 상황에 맞게 해결을 해야 되는 부분인 거죠. 정의에 이어서 두 번째 지향점으로는 합목적성이라고 하는 게 있습니다. 합목적성이라고 하는 건 뭐냐면, 법이라고 하는 것이 시대나 사회에 따라서 추구하는 가치, 우리가 알다시피 가치라고 하는 것은 어제 다르고 오늘 다를 수 있고요. 과거 다르고 미래 다를 수 있는 겁니다. 과거에 옳았던 것이 현재는 옳지 않은 경우도 있고, 현재에 옳았던 것이 과거에는 옳지 않은 경우도 있기 때문에 그 시대가 추구하는 가치나 이념에 부합해야 된다는 거죠. 예를 들어 보면 자유방임주의 국가 시절에는 당연히 국가가 개인의 어떠한 자유나 권리를 침해하면 안 되는 부분이 있었지만, 현재 복지국가에 왔을 때는 일정 부분은 국가가 해결해줘야 되는 부분이 반드시 있다는 거, 이렇게 가치의 변화가 있습니다. 이런 것들을 이야기하는 것을 우리가 합목적성이라고 하고요. 정의가 법을 통해 실현될 수 있으려고 한다면 이 합목적성이 있을 때 이게 실현이 되는 기준이 되는 겁니다. 즉 정의라고 하는 것은 합목적성에 의거해서 함께 움직일 때 그 빛을 발할 수 있게 된다는 거죠.
마지막으로 세 번째 이념은 법적 안정성입니다. 법적 안정성이라고 하는 것은 사회 구성원들이 법의 권위를 믿고 법에 따라서 안전하고 질서 있는 삶을 유지할 수 있도록 이 법이라는 것이 기준하에 자주 바뀌어서는 안 되는 거예요. 쉽게 이야기하면 우리가 예견 가능성이라고 한대요. 기대 가능성이라고도 합니다. 이렇게 이렇게 이루어질 수 있으니까 이걸 조심해야지 라고 하는 기대를 가지고 사람이 행동을 해야지 그 사회가 안정적으로 유지가 될 수 있는 거예요. 그래서 법적 안정성이 유지되기 위해서는 내용이 명확해야 되고요. 법에 있을 때 실현이 가능해야죠. 그리고 이 고치고 개정하고 폐회시키고 이런 부분들이 절차적으로 정당해서 어느 기준에 의해서 움직여야 되면서 일반적으로 이 정도는 지킬 수 있겠다라고 하는 것까지 부합이 되었을 때 국민들이 충분한 기대 가능성을 가지게 되고 아하 하면서 예견하면서 그런 행동을 할 것인지 아니 혹은 하지 않을 것인지를 결정할 수 있기 때문에 법적 안정성이라고 하는 것이 반드시 필요한 겁니다. 그리고 우리가 그 법적 안정성이라고 하는 것도 본인들이 가지고 있는 정의라고 하는 틀 안에서 당연히 이루어져야 되는 부분인 거죠. 법에서 어떤 악행을 자해하라고 한다고 했을 때 그게 내가 생각했을 때 정의롭지 않다고 한다면 그거를 하지 못하게 될 것이고, 그러면 그 사람은 그 하지 않아야 될 행동을 해야 된다라는 강박관념 때문에 굉장히 불안함을 얻게 되겠죠. 쉽게 이야기해서 이 이념이라고 하는 것은요, 정의를 기반으로 해서 움직이는데 이 정의라고 하는 것은 한 목적성에 의해서 기준을 잡고요. 이 한 목적성에 의해서 이루어진 정의는 그 정의를 실현하는 데 있어서 법적 안정성까지 채워지게 되는 것입니다. 법의 의미, 행위규범, 재판규범, 그리고 종교, 도덕규범과 구분되는 강제성, 제일 중요한 부분이었고요.
1972년 10월 17일 오후 7시를 기해 국회를 해산하고 정당과 정치활동의 중지 등 헌법 일부 조항의 효력을 정지시키고.
법의 이념, 정의, 합목적성, 법적 안정성. 합목적성과 법적 안정성은 결국은 정의라고 하는 테두리 안에서 움직이게 되는 겁니다.
유신헌법을 새로운 우리의 헌법으로 공포하게 된 것입니다.
왜 우리가 법의 의미에다가 법의 이념까지 배우게 됐냐면, 역사적 관점에서 돌아봤을 때
대통령으로서의 직책을 성실히 수행할 것을 국민 앞에 엄숙히 선서합니다.
이 법을 지배 수단으로 악용했던 사례가 있어요.
야, 지금 뭐 격동의 대한민국 그 장면을 이렇게 몰아본 것 같은데 지금 1972년 한 일이 다 이루어진 일들이에요, 이게.
소름 돋는 부분은 대한민국에서도 실제로 이 법을 자신의 권력 유지 수단으로 사용했던 정권이 있었습니다.
지금도 솔직히 유신에 대해서 아는 사람 참 드물어요.
제4공화국 박정희 정권 때인데요.
네. 그래서 유신이 무슨 뜻이에요? 도대체 유신이 뭡니까?
1972년 유신헌법이라고
<laughs> 유신은 이제
네.
불리우는데 우리는 그 영상을 통해서 마저 확인해 봅니다.
말뜻 자체는 이제 새롭게 바꾼다 뭐 이런 뜻인데 유신 체제를 이해하려면 유신 헌법이 어떤 걸 이제 알아야 되잖아요.
좋은 뜻이네요.
첫째, 대통령 출마 횟수에 제한이 없다.
네.
계속 나올 수 있어요.
무제한 출마 가능.
계속 나올 수 있어요. 두 번째, 이게 더 사실은 덜 알려진 얘기인데 선거 정변 발표나 공약 발표를 금지시켰습니다.
잠깐만요.
그럼 대통령을 뽑는데 정견 발표나 공약을 금지시키면 국민이 뭘 알아서 어떻게 뽑으라는 거예요?
네. 국민이 대통령 안 뽑습니다.
국민이 안 뽑으니까.
안 뽑습니다. 통일주체 국민회라는 곳이 있고 그 멤버인 대의원들이 있어요.
네.
그 대의원들이 투표를 하는 거예요.
아니 근데 그러면 그 대의원들은 뭘 보고 어떻게 뽑아요?
통일주체 국민회의의 의장이 있을 거 아니에요. 쉽게 말하면 대표.
네.
그게 대통령 박정희였어요.
네.
그리고 대의원의 자격 심사라든지 이제 뭐 뽑는 기준이 있을 거 아니에요. 그 전체를 관할하던 이제 운영위원회가 있었는데 그 운영위원회의 운영위원들도 대통령 박정희가 임명을 하게 돼요.
1972년에 유신헌법은 우리 마이클 만이라고 하는 정치학자가 신대통령제에서 가장 좋은
심플하죠? <laughs>
아니, 그러면 지금 그 대통령 출마 횟수도 제한이 없다 그랬고
예시로 사용합니다. 무슨 예시로 사용하냐면 국제 정권의
네.
대통령이 뭐 대표고 측근들이 뽑고 그러면 박정희 대통령이 계속 대통령이 될 수 있는 여건이
만능키, 마스터키라고 하는 용어로 사용하고 여러분들이 대학을 가셔서 정치학을 전공하시면 굉장히 많이 만나볼 수
네.
마련된 거네요.
있는
이거 통계 보면 되게 재밌는
<laughs> 네.
그런 정권입니다.
게 1972년 8대 대통령 선거를 할 때 재적 2,359명 중에 찬성 2,357명, 8대 대통령 당선, 무효가 좀 중요합니다.
네.
그다음 1978년 9대 대통령 선거에서는 재적 2,583명 중 찬성 2,577, 무효 하나. 그러니까 99.9999%, 100%는 아니고요. 99%로 당선됐습니다.
또 이랬던 적이 있군요. 우리나라도. 아.
그래서 학교에서 들었던 얘기예요.
예.
우리는 100%가 아니다. 우리는 반이 아니다.
네.
근데 우리나라에는 헌법도 있고 국회도 있었을 텐데 뭐 국회는 가만히 있었습니까?
그렇죠.
대응을 어떻게 했습니까?
유신 헌법을 선포하기 전에 대통령 특별선언을 하는데 국회부터 해산시킵니다.
아, 그랬구나.
군대를 동원해서 국회를 딱 꼼짝 못하게 무력으로 장악한 다음에 국민투표를 해서 유신헌법을 통과시키니까 국회가 뭐 어떻게 할 수가 없죠. 또 중요 정치인들은 명단을 발표해서 전부 가택연금을 하죠. 그때 가택연금도 그때 원조입니다.
결론부터 말씀드리면 대통령이 자기의 권력의
그러니까 뭐 국회가 있긴 했지만 거의 뭐 마비된 상태였겠네요.
이 유신헌법의 가장 중요한 특징 중에 하나가 국회의원 3분의 1을 대통령이 뽑습니다.
유지수단으로 사용하기 위해서 우리가 앞에서 한번 언급을 했었는데 공식적 참여자인 입법, 사법, 행정을 그중에서 제일 중요한 부분인
그 유명한 유정회, 유신정회
그 유정회
입법 부분을 대통령이
맞습니다.
3분의 1입니다.
전권을 휘두르게 되죠.
그리고 또 3분의 1은 이제 국민이 뽑는데 이 3분의 2는 직접 국민이 뽑지만 한 선거구에서 2명이 당선됩니다.
대통령이 국회.
그러니까 아무리 여당이 인기가 없지만 2등은 하지 않겠어요. 그럼 반타작만 하면 3분의 2가 되는 거죠, 국회가. 그래서 이 항상 3분의 1을 유지해 놓습니다.
그것뿐만 아니라 당시 유신체제 하에서는 대통령이 긴급조치를 발동해서 헌법상에 보장된 국민의 기본권을 제약할 수 있었습니다. 근데 그 유신헌법에 따르면요, 대통령의 긴급조치에 대해서는 사법적인 심사의 대상이 아니다라고 명문화가 돼 있어요. 그러니까 국민의 기본권이 제약이 되는데도 위헌이냐 아니냐를 법률적으로 따지는 것조차 불가능했던 것이죠.
왕이야?
조선의 국왕은 최소한 신하들 눈치라도 봤잖아요.
네. 네.
이쯤 되면 말 그대로 무소불위, 그죠?
네.
슈퍼 울트라 왕인 거예요.
맞아.
독재란 얘기가 그냥 나온 게 아니네요.
근데 결정적으로 긴급 조치가 이제 수시로 발동되기 때문에 집회나 시위의 금지는 물론이고 언론, 출판, 보도 및 방송도 사전 검열이 이루어지면서 정확한 정보를
네네.
결론부터 말하면 대통령이
전달할 수 없었다는 거예요.
한국의 언론 환경은
예.
본인이 가지고 있는 수단과 방법을 동원해서
유신체제 이후 많이 달라지는데요.
네.
그 전까지만 하더라도 기자들은 현실 비판적이고 정부에 대해서도 비판적인 보도를 꽤 많이 했습니다.
나머지 국가 권력이라고 하는 기관을 전부 다 무력화시켜 버리는 겁니다. 그리고 나서 헌법이라고 하는 미명의 새로운 헌법, 유신헌법을 만들고 자기의 권력이 지속적으로 독재화될 수 있는 방법을 법적인 절차에 의거해서 만들어졌다는 거죠.
그러나 이제 유신체제 이후에 억압이 심화되면서 그러한 기자들이 대거 해직되었죠. 그래서 70년대 말에 가면은 한국 언론의 암흑기가 도래하게 된 것이죠.
여러분들이 이제 다음 시간에 배우게 되는 부분인데 형식적 법치주의라고 하는 용어고요. 이 부분에 또 좋은 예시로서는 히틀러, 독일 히틀러의 수권법이라고 하는 것도 있습니다.
중요 정치인들은 명단을 발표해서 전부 가택연금. 그때 가택연금도 그때 원조입니다.
그러니까 뭐 국회가 있긴 했지만 거의 뭐 마비된 상태였겠네요.
이 유신헌법의 가장 중요한 특징 중에 하나가 국회의원 3분의 1을 대통령이 뽑습니다.
그 유명한 유정의 유신정우회
그 유정의 3분의 1입니다.
네, 맞습니다.
그리고 또 3분의 1은 이제 국민이 뽑는데 이 3분의 2는 직접 국민이 뽑지만 한 선거구에서 2명이 당선됩니다.
대통령이.
그러니까 아무리 여당이 인기가 없지만 2등은 하지 않겠어요. 그럼 반타작만 하면 3분의 2가 되는 거죠, 국회가. 그래서 이 항상 3분의 1을 유지해 놓습니다.
자, 영상에서 본 것처럼 결국은 정권을 유지할 수 있는 방법을 법적인 수단과 절차를 동원해서 지속적으로 합법적으로 유지할 수 있게 되는 거죠. 그래서 법의 이념이 필요한 겁니다. 이 법이라고 하는 것이 사용될 때는 최고 지향점인 정의, 한 목적성, 그리고 법적 안정성이 없이는 이용할 수 없다는 점을 여러분들은 명심하고 있어야 되는 겁니다. 지금까지 정법문 정선호구 제2강 법의 의미와 이념에 대해서 배웠고요. 자, 세 번째 시간은 민주주의와 법치주의입니다. 저는 정선호고요. 지금 여기는 능주고등학교입니다.